하사불성. 우리 성님, 정혜성님이 딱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정신을 한 곳, 이거 진짜 몰입, 저, 저, 저도 정말 원하는 거지만 쉽지 않잖아요. 아, 아, 쉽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정신을 내가 정말 쏟고 싶은 곳에 쏟으면 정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제 이렇게 그 경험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도 제가 이게 집중이 잘 안 되고 이게 조금만 저기 하면 이게, 이게, 이게 잡다한 생각들이 이제 나서 참 저도 이게 안 좋은데 이게 이제 저번 주에 했던 몰입이죠, 몰입. 어딘가에 빠져들어가는 거야. 내 정신과 모든 에너지가 정말 빠져들어가고 또 뭐 있었죠? 그 성어로 복습처럼 몰입, 또 이제 성어로 제가 이제 성어를 세 개 갖고 왔어요. 몰입과 관련된 성어. 정말 내 정신과 내 몸이 모든 게 이제 하나가 되어 정말 이렇게 그 약간 저기 뭐지? 삼매경의 경지에 이르는. 삼매경은요, 한자도 있는데 원래는 그 약간 불교 언어, 뭐 산스트리어, 어, 산스트리어, 뭐 이런 이런 언어예요.
무아지경.
네. 그럼 몰입과 관련된 거 우리 저번 주에 하셨잖아.
무아지경. 무아지경.
무아지경 또 이렇게, 이렇게 대상과 내가 하나가 돼.
일체.
물아일체?
그렇죠. 물아일체. 무아지경이 있었고 물아일체 있었고 하나 더, 하나 더. 또 일체, 땡땡일체. 아, 히읗, 히읗. <laughs> 나올 때, 나올 때 땡땡일체. 무아지경도 있었죠. 나, 그, 뭐, 내가 그 경계가 없는 거야. 내 정말 정신이 어떠한, 어, 그쵸. 뭔가 정신과 육체가 이렇게 하나로 되는 게 이제 무아지경, 물아일체, 이런 저기가 몰입의 그런 경지를 나타내는 성어고요. 이거 땡땡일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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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한자를 보여드렸어요. 땡연일체네요. 이게 무슨 한자일까요? 어? 조용해. <laughs>
이게 뭐, 뭐, 혼연일체. 어,
정답! 정답! 혼연일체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 혼자는 좀 낯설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렇게 혼탁하다, 그쵸? 뭐 혼동되다, 이게 섞일 혼이에요. 그런데요, 아, 왜? 아니, 섞이면은 더 이게 번잡스럽지, 뭐가 이게, 이게 혼연일체가 왜요? 근데 이 혼연이라는 자체가요, 완전히 하나로 이루어지는, 이루는 지경인데요. 얘가요, 물수변이 있잖아요.
음.
물로 섞이면 정말 모든 게 하나가 되잖아요. 어, 느낌 오시나요? 그러니까 물이 합쳐져서 이렇게 이제 돌멩이와 돌멩이가 이렇게 떼그록떼그록 이게 합쳐진 게 아니라 물, 물이 모든 걸 이렇게 포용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가 이렇게 섞기로 이렇게 혼탁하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물이 섞여서 하나가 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혼연일체도 우리가 많이 쓰긴 하잖아요. 그냥 와, 뭐, 이, 이, 저기가 뭐 혼연일체가 돼서 뭐, 그런데 얘가 섞일 혼에 그럴 연인데, 이제 혼연이라는 뜻이 정말 하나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 이렇게 혼연이라고도 쓰고, 이 혼자가 물이 섞일 혼, 그러니까 물로 이렇게 완전히 하나가 되는, 합쳐져서 물로, 물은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게 뭐 혼탁하다 혼잡하다 할 때 하여튼 섞일 혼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게 오늘 사실 이제 주제 같긴 한데요. 이제 제가 어, 요 몰입이라는 책을 이제 읽은 이, 이건 아직이요. 우리 제 책장에 있는지도 모르고 했는데 이제 하여튼 집에 있더라고요. 이제 이제 조만간 읽을 예정에 책장에 오래전에 꽂혀 있었는데 제가 몰랐나 봐요. 근데 지금 이 책이 엄청나게 이, 이 교수님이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이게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고 보신 분 계실까? 황동문 교수님이라고 얼마 어저께인가 그저께 그 우리 학장님이랑도 저기 뭐지 토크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이분이 말하는 게 우리가 몰입은 다 좋은 게 아니죠. 애들 파괴적인 몰입은 뭘까요? 파괴적인 몰입. 몰입이 이게 몰입인데 뭐가 나를 파괴하는.
게임 중독.
그죠, 그죠. 약물 중독, 도박, 도박.
게임 중독. 응.
그러니까 같은 몰입이지만 이제 굉장히 우리한테 정말 우리를 파괴시키는 파괴적인 몰입이 약물 중독이나 도박이나 이제 이런 게 있고요. 소비적인 몰입은 뭘까요? 몰입이긴 몰입인데 정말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이렇게 될까 봐 이제 걱정을 하잖아요. 이제 막 이제 뭐 게임도 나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그냥 멍 때리면서 몰입을 하는 거. 막 유튜브 막 이렇게 돌리고 그냥 멍 때리고 만약에 뭐 뭐, 뭐 티비를 본다든지 아무 생각 없이 그게 이제 소비적인 몰입에 들어가죠. 파괴적인 몰입보다는 좀 낫지만 그래도 얘는 몰입 중에서도 약간 소비적인 우리 몸에 이렇게 뭔가 성장이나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을 소비한 그게 소비적인 몰입이고요. 생산적인 몰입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거를 끌어 이렇게 집중하는 내가 원하는 거에 진짜 정혜성 님이 이렇게 진짜 한자를 쓰실 때 어, 나도 모르게 어머야 삼십 분이 지났어 이게 언제? 뭔가 이럴 때 되게 이제 뇌는 굉장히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강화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정혜성님은 정말 이제 나, 나머지 뭐 이렇게 땡그리님도 계시고 뭐 우리 미영님도 계시고 꽃누리미님도 이렇게 쓰시지만 그쪽에 이제 뇌가 굉장히 이제 단단해지는 거죠. 단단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생산적인 몰입에 들어갑니다. 이제 요런 몰입을 또 얼마나 언제 하시는지 참 궁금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게 뭐 하긴 하지만 딱 몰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게 약할 때가 많아서 그래서요, 이 교수님이 하는 말이 평범한 사람도 이 몰입이라는 거를 계속 경험하고 이 방법을 알면 초등생도, 그쵸? 애들 이제 있잖아요. 영재 또는 뭔가 그 분야에 있어서 이렇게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되게 겉도는 그냥 추상적인 얘기, 아니, 그러니까 그냥 우리한테 와닿지 않는 말 같기도 하지만 여하튼 몰입을 하면 나를 좀 뛰어넘는, 그러니까 그만큼 뇌가 대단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오늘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요, 요, 요 부분이요. 저기 어제 그제, 그러니까 그제 한 이틀, 하루 이틀밖에 안 됐어요. 근데 마침 제 링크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어, 학장님도 역시 이, 지금 이분을 만나셨구나 해서 학장님도 이 책을 네다섯 번 보셨대요.
아.
그렇게 아주 예전부터, 그러니까 저도 보니까 이게 책이 아주 오래전에 이게 남편이 사는 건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보지는 않았어요.
음.
이렇게 뭐지, 뭐, 인지를 잘 못했어. 근데 이제 이거 보니까 이제 책장 속에 어머, 이런 내 이 책이 있었네 보이더라고요. 근데 학장님도 되게 오래전에 보았고 또 뭐 근래에도 봤고 그래서 뭐 네다섯 번 보셨다고. 그러면서 당신도 내가 이 지금 막 그 프로젝트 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 있는 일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몰입을 해야 되는지 이 교수님이랑 이제 막 얘기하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수민님들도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했죠. 우리 정혜성님이 진짜 이 글을 쓰실 때 그래서 땡그리님도 그랬잖아요.
음.
이 내가 쓰는데 이, 이래야 되는 걸 잠깐 까먹은 어, 그 기분이 얼마나 나쁘지 않을까. 어, 그래서 정혜성님 그 이제 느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요, 여기 그 정말 아까 그러셨잖아요. 이렇게 약간 딴 생각이 들 때 한 획이 틀린다고. 약간 이제 실수가 있.
음.
그쵸? <laughs>
그런데 그 시간이 참 좋아요. 틀리지 않고 완성을 했을 때 '아 내가 정말 몰입을 했구나.' 네.
와, 요, 여기서 몰입을 했을 때요. 이제 내 뇌도 내 능력도 저기 하지만 보상으로 도파민을 준다라는 거예요.
오.
보상인, 보상으로 그렇게 되면 굉장히 나 스스로 그렇게 뿌듯한 거 있잖아요. 옆에 뭐 떡 한 덩어리가 생긴 것도 아닌데 굉장히 그러니까 뇌가 네가 그 몰입한 거에 대한 보상을 준다고 해서 어, 그래서 몰입에 대한 그 희열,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이렇게 운동하던 사람들이 중독하잖아요.
아.
운동에 대한 희열을 계속 이렇게 느끼니까 그 도파민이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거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정혜성 님도 그 희열을 느끼니까 그 다음도 또 할 수 있는 거고. 그쵸? 그 맛을 아니까.
네네. 맞아요. 맛을 알아요. <laughs>
와! 여쭤보고 싶었어요, 정말. 이게 정혜성님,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다가 잠깐 뭐 하면 또 하루가 지나가니까 못 할 수도 있고 한데, 꽃누르미님도 이제 그 맛을 아셨는지 늦게라도. <laughs> 어, 꽃누르미님은 어떠세요? 이, 그거, 약간 그 도파민 보상이, 그 보상이란 맛 보셨나요? <laughs>
네.
어.
아주 많지는 않지만
어.
어.
가뭄에 콩날 듯이.
어, 왜냐면, 그죠. 정혜성님의 그 시간에 비해서 이제 막 이제 하시니까 정혜성님이 이만큼 느끼시면 이제 그러실 수도 있죠. 이제 막 이제 하시, 이제 이렇게 끌어올리시는 적이니까. 그래서 저도 땡그리님도 일하는 걸 깜빡 잊어요 할 때, 어, 너무, 어, 진짜 이런 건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그런 거여서, 나고 나중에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우리 뇌가요, 정말 별거, 아니 뭐 그냥 우리가 인지를 못해서 그렇지 엄청난, 아인슈타인도 자기 뇌를 몇 퍼센트 쓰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 천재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뇌가 얼마나 무궁무진한 진짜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뇌가요, 그냥 놔두면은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요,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성이라는 게 있어요. 항상 같은 자리를 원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 가기 싫어하잖아요. 진짜 나는 내 집이 제일 좋아하는 게 내 집이 익숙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익숙한 거를 이렇게 틀을 깨기가 우리 선천적으로 우리 이렇게 뭐 몇억 년 전부터 유전자에 있던 그거, 그 유전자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변화는 위험한 거예요. 내가 변화를 했다가 정말 이 잡혀먹을 수도 있고 떨어져 죽을 수도 있어요. 이 예전에 유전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늘 익숙한 게 내 뇌는 너무나 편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하는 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죠?
음.
그게 뇌 항상성이라고 그래요. 얘는 이제 항상. 근데 그래서 우리가 그 정말 이렇게 우리가 루틴, 이 아침에 남들이 안 하는 이 미라클 모닝도 사실 힘들었는데 그 항, 일상적인 나의 그 늘 있는 그거를 깨부시고 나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든데 지금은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게 이제 일상이 돼서 좀 편한 거죠. 뇌가 이제 이, 이게 익숙해진 거죠. 그러니까 참 무서워요. 그래서 습관이 무섭다고 하는 게. 그런데 이 뇌가요, 이제 정말 내가 변하고픈 아니면 내가 이렇게 되고픈 의지를 만나면 이게 일어나요. 뭐예요, 이거?
어. 기적.
그렇죠. 기이한 나의 발자취 적이에요. 여기 발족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도 써요. 보통은 사전을 보니까 이렇게도 나오고 얘 동자예요. 같은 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발자취 적이에요. 그러니까 내 발자취가 너무 기이해. <laughs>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 기적인데 내가 생각, 어, 나도 이렇게 변할 수 있구나를, 그러니까 뇌는 쓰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기적을, 아니, 그 얼마 전에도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 진짜 만약에 건물이 무너졌는데 얼마 전에도 그 탄광 무너졌는데도 이제 살아나신 분들 있잖아요. 기적적으로 또 막 정말 뭘, 그러니까 그, 그 거기서 필요한 건 이 뇌의 의지겠죠, 의지.
음.
나 살아야겠다.
어.
그리고 그 어디지? 우리나라는 아니고 저기 그 브라질 어디였나? 그런데 이제 헬기가 추락했는데 그 꼬맹이들 그 자매가 세, 아세요?
네, 배워.
세 자매인지 네 자매인지 자녀만 살았어.
네.
부모는 죽었는데 엄마는 죽었는데 엄마가 죽기 전에 네가 살아야 될 방법을 네가 찾아라. 첫째한테 그렇게 말하면서 이제 그게 죽고 맨 막둥이 동생이 거의 돌 직전이었대요.
<gasps> 음.
그런데 그 생존의 기간에 돌을 지난 거야. 한 며칠 동안.
어머.
그리고 뭐 둘째가 있고 셋째가 뭐 한 정말 초등학교 초중 정도 되겠죠? 얘네가 기적적으로 며칠 동안 이제 살아났는데 뭘 먹고 뭐를 뭐 안 먹고 그거를 알았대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먹, 먹는 거를 어떻게든 이게 거기 구체적으로는 안 나왔는데 여하튼 걔네한테는요 살아야 될 의지가 있었어요. 그러면 얘가 도와줘요.
<gasps>
그쵸? 그렇죠? 근데 얘가 아 제가 그때 그 얘기했잖아요. 냉동칸. 와, 나 냉동칸에 갇혔어. 나 이제 얼어 죽을 거야. 그러면요, 뇌는요, 그래? 얼어 죽어? 그래, 얼어 죽어야 돼? 얼어 죽게 몸이 변하는 거죠. 제, 저기, 저희 친정 엄마 친구가 있는데요. 산에 갔다가 길을 잃어버리신 거예요. 그 날씨 좋은 가을이었어요. 그런데요, 그분은 이제 안, 안타깝게도 이 의지적인 거, 나 이제 죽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새벽에 발견이 됐는데 정말 마스카라한 그 눈에 눈물 자국만 있고 그대로 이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어머.
그러니까 길을 잃은 거, 사실 우리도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얼마나 공포스러워요. 근데 아까 전에 그 세 자매, 돌쟁이까지 그 동생까지도 살렸던 그 의지 하나 가지고 살았던 그들도 있고 탄광촌에 진짜 매몰돼서 사는 사람도 있고 우리 삼풍백화점에서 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지의 여부에 따라 내가 나 이게 이제 죽게 생겼다 하면은 그분은 외상도 하나도 없대. 뭐, 뭐 어디 다친 것도 하나도 없는데 <laughs> 너무 공포에 이제 돌아가신, 울다가 이제 두려움에 돌아가신 그 모습이 이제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앉아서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 의지 하나가 나를 정말 하, 정말 그쵸? 천당과 지옥을 오갈 수 있는 우리 뇌가 그렇게 무섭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고요. 이제 이때 필요한 거는요. 이제 아 이제 이런 내용이 있고 우리가 이제 그 이거는 책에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뇌 가소성. 그쵸? 정혜성 님이 더 진짜 뇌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거, 우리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건요. 뇌는 그냥 아유 나는 이렇게 유전적으로 타고, 타고났어가 아니에요. 그거는 동물적인 뇌인데 우리의 그 뭐지? 인, 인류가 이제 뇌가 발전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변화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게 이제 뇌 가소성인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았어요.
음.
뇌 가소성, 가소성이 뭘까? <laughs> 이제 우리가 또 이런 것도 짚고 넘어가야죠. 그래서 가소성이 뭘까? 그래서 뇌는 끊임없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쓰는 동안. 내가 제가 볼 때는요, 뭐 정혜성님이나 토토스님이나 우리도 정말 치매는 안 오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평생 그러니까 치매 그게 제일 좋대요. 뇌를 계속 써주는 거. 그래서 뇌는 끊임없이 변하고 발전, 내가 발전하길 원하면 발전하고 내가 그냥 뭐 늘어져 있길 원하면 이제 그냥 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기에 달렸다라는 거예요. 용불용설이 뭘까요? 용불용설. 이 뒤에 보이시죠?
그래서 뇌는 평생 동안 끝없이 변한다. 그게 하나의 이제 용불용설이라고 전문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딱 요 한자어로 썼어요. 그래서 아, 잘 됐다. 요건 이제 같이 나눠야지 했는데 용불용설이 기린한테서, 예시가 기린한테서 많이 왔어요. 기린은 원래 목이 그렇게 길지 않았는데 내가 자꾸만 저 높이 있는 걸 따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목이 이렇게, 이렇게 진화가 된 거잖아요.
음.
그게 용불용설이에요. 그러니까 생물이 내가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점, 이게 얼마나 뭐 몇천 년, 몇만 년의 시간이 들었겠지만 이제 서서히 그렇게 진화를 하는 거죠. 이제 진화라는 건데 우리 뇌도, 내 뇌도 이제 이렇게 진화할 수 있다라는 거. 진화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 용불용설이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쓰이거나 쓰이지 않거나.
음.
그쵸? 내가 이렇게 발전하고 싶으면은 그렇게 쓰임새가 이렇게 변하거나 쓰임새 없이 변하거나 이건 거죠.
음.
그러니까 퇴화가 될 수도 있고 꼬리 같은 거 인간도 꼬리가 퇴화된 게 이제 불용에 들어가겠죠?
음.
그리고 그 기린이 목이 길어진 거는 이제 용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오, 이렇게 이제 발달이 되고 진화가 된다라는 거.
음.
참 그러니까 놀라워요. 참 뇌는 뭐 저도 잘 모르지만 그러면 뇌 가소성이 뭔가 한자로 볼게요. 잠깐만요. 요거. 요거예요. 요거예요. 이 뇌는요. 여기 이게 머리통, <laughs> 여기 머리털, 여기 달월은 뭐라 그랬어요, 제가? 신체 일부의 이 살.
육체.
그렇죠. 뇌도 아무리 저기 해도 뭐 이게 돌멩이는 아니잖아요. 다 우리 육체적인 그 뼈로 돼 있긴 하지만 이제 이 육체의 일부, 이제 제가 이제 달월, 육달월 변인 거죠. 응. 그래서 다 여기 달월이 들어갔죠. 이 뭐지? 폐를 나타내는 거는 육달월 변에다가 시장시가 들어가, 예전에. 어, 이게 숨이 계속 들숨날숨, 들숨날숨, 이게 이제 시장처럼 바닥 이제 호흡 때문에 이 시장시가 들어가요. 근데 뇌는 이렇게 생겼어요. 머리털, 머리통도 있고, <laughs> 머리털도 있고, 머리에 뭔가 많은 거를 X로 이제 표시를 했어요. 머리에 든 게 없는 게 아니라. <laughs> 얘가 뇌자야. 뇌네. <laughs> 가소성. 이, 우리가 가짜도 알고 가능하다요. 봐봐요. 뇌의 가소성이라는 거 요게 가능하다고. 성은 뭔지 성질 알겠고, 요거 소자 뭘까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그 만삭할 때 그 삭이었어요. 근데 그거랑 뭐 그닥 관련이 없어요. 흑토와 관련이 있어요. 뭘까요? 얘가요. 그래요. 이거 흔치 않아요. 흙빚을 소예요. 뭔가 빚어내는 거. 흙으로 이게 얘가 이제 흙이 어떠한 이게 뭐 열이든 뭐든 아니면은 열을 뭐 저렇게 하지 않아도 모양이 변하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빚어낼 수 있잖아요. 예전에 다 빚어낸 건 도구, 그러니까 도기, 그러니까 이제 나무에서도 뭐 만들어냈지만 우리가 이렇게 빚어서 내가 만들 수 있는 거 다 흙이잖아요. 찰흙. 뭐 도자기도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온 거죠. 그러니까는 뇌는요, 내가 빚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내 의지에 따라서. 그렇죠?
음.
그래서 얘가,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만약에 나중에 책 보시면, 아, 뭐 그냥 전문 용어로 이 뇌는 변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한자어로 이제 전문 뭐야, 여-, 영어로도 있겠지만 우리가 한자어로 딱 명명한 게 이제 뇌 가소성이죠. 내가 얼마든지 빚을 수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지적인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내가 이걸 얼마나 뇌, 흙을 빚을 때 얼마나 이렇게 긍정하는 에너지가 있는지에 따라서 긍정을 하면 뇌는요, 아, 이걸 얘가 좋아하는구나 그러면서 그걸 더 잘 활성화시키는데 내가 막 이렇게 짜증을 내거나 뭔가 이렇게 불만족스러우면 이게 이제 좋아하지 않는 게 굳어지겠죠. 음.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제가 이제 딱 저번 주에 그 딱 우리 정혜성님이 참 잘 말씀을 해주셨어요.